목모소견 무분별하고 이청모음 절시비하라 분별시비 도방하야 단감신불 자기니라나. 목모소견 무분별하라. 눈으로 봤다라고 해서 함부로 분별심을 내지만 눈으로 보는 것이 다 아니고 또 어? 이면에는 다른 깊은 뜻이 있기 때문에 눈으로 봤다라고 해서 분별심을 내지 말고 귀로 들었다라고 해서 귀로 들은 게 다가 아니기 때문에 시비심을 내지 말라. 분별시비 도방, 분별심과 시비심을 다 놓아버리고 담감심불자 귀희라. 다만 마땅히 심불, 마음에 붙여. 우리는 불교는 다른 종교와 달라서 마음에 붙여. 여러분들이 전부 다가 부처예요. 부처. 부처인데 어떤 부처냐? 깨닫지 못한 부처. 어? 뭘 못 깨달았냐? 항상 우리가 탐욕심을 내고 성질 내고 또 어리석은 생각을 내고 남을 경멸하는 교만심을 갖고 남을 의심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에? 이게 바로 에? 그런 마음만 딱 떨쳐버리면은 바로 내가 부처인 겁니다. 다른 종교하고 다르게 바로 불성을, 내가 청정 불성을 가지고 있는데 외부의 객진 번뇌에 의해서 분별심과 시비심을 갖고 또 번뇌망상을 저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처로 태어나지 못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일요가족법회가 오늘이 아주 단풍철이고 그래서 다 밖에 나가고 없어. 오늘 너무너무 아주 훌륭한 어머니를 이렇게 훌륭하게 두면은 자녀들이 다 잘 될 수 있다 하는 생각. 템플스테이를 전주에서 응, 어머니 네 분이 뜻을 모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어저께 내가 내 방에서 같이 차를 한 잔 마셨는데 네 분이 전부 아들만 둘씩 둘씩 해서 여덟 명 애들을 네 분이 데리고 왔거든요. 오늘 이제 열 시부터 사찰 안내 해설사가 해줬는데, 사찰 체험이 하나이니까 오늘 마치 일요가족법회니까 그래서 전주에서 오신 네 가족 어머님과 학생들께 환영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저께도 아이들한테 내가 차를 대접하면서 아, 쭉 얘기를 해서 아이들은 집중력이 이십 분밖에 안 가기 때문에 오늘 또 이십 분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리고 내 말을 잘 들으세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우리 한국불교 대한불교 조계종이다. 그리고 조계종의 소위 경전이 금강경이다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인도에서 불법을 선법을 전해주기 위해서 달마 대사가 중국으로 와서 초조가 달마고 그 다음 이조가 혜가, 어? 삼조가 승찬, 도신, 홍인, 그리고 육조 스님이 혜가 스님인데 육조 스님 머물던 데가 조계산이요. 그래서 조계종이 바로 거기서 탄생됐고 또 육조 스님께서 발심했던 내용이 금강경이라. 응무소주의생기심 해라 하는 나무장사를 하다가 그걸 듣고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대라. 딱 그 글귀에 힐이 꽂혀가지고 그 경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황매산에 가면 홍인 스님께서 가지고 있던 경전이 있고 거기 가면은 그 공부할 수 있다 하니까 다 저버리고 어? 황매산에 가서 홍인 스님 밑에서 팔 개월 동안 방아만 찢다가 딱 행자로 있으면서 깨달아. 그래서 돈오 돈수라 바로 그게. 그래서 머문 바 없이 마음을 대라. 여러분들도 마음이 딱 번뇌망상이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법문 듣기 전에 잠깐 입정하는 이유가 바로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비, 에, 번뇌망상을 다 비워버리고, 비워버려야 채워지잖아요. 여기 컵에도 컵에 물이 꽉 차 있으면 넘치지. 비워야 채워지듯이 여러분들 마음 안에 번뇌망상을 다 비워버리고 잠깐 우리가 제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거기에서 나는 오가의 금강반야부가 부처님께서 사십오 년 설법 중에서 이십일 년 동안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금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응여시주 여시 항복기심이라는 내용이 있어. 어느 곳에 마음을 머물러야 되고 어떤 것을 항복받아야 되냐. 어? 어느 곳에 마음을 머물고 어떤 곳에 항복받아야 되냐 하는 내용에 네 가지 마음에 머물러라. 네 가지 마음은 첫 번째, 광대심, 넓고 큰 마음을 가져야 된다. 넓고 큰 마음. 넓고 큰 마음은 어제도 어? 저 학생들한테도 내가 얘기를 했는데, 우리 송광사 타이틀이 큰 사람 되자. 여기 부처님이 커서 큰 사람이 되라는 게 아니라, 불교는 내가 조금 몸이 왜소하고 또 뭐 생긴 것도 못생겼고 그렇다라고 하지만은 마음은 우리가 한없이 크게 가질 수 있거든요. 이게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큰 사람 되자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어, 템플스테이를 했다라고 어저께 아이들한테도 얘기를 했어요. 큰 사람 되려면은 남을 이해하고 배려하고 둘이 아닌 하나 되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불교 사상이야. 오늘 하나 되는 마음으로 바꿔줘야 된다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넓고 큰 마음으로 모두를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고, 두 번째 제일심, 으뜸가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으뜸가는 마음은 어떤 거냐? 항상 좋은 생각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좋은 생각. 그 좋은 생각은 어떤 거예요? 남도 좋고 나도 좋은 게 좋은 생각이야. 나만 좋고 다른 사람 피해를 주면은 그건 아니죠.
에, 그래서 항상 남도 좋고 나도 좋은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된다. 아무리 넓고 크고 으뜸가는 마음을 갖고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지속되다. 항상 상자 마음심자, 항상 된 마음을 가져야 된다. 상심. 그래서 항상 꾸준하게, 어제도 우리 학생들한테도 얘기했지만은 항상 집중력을 가지고 수업 시간에는 수업에 열중하고 또 놀 때 열심히 놀고 항상 그리 했으면 좋겠다 하는 당부를 드렸듯이 중단 없는 마음 꾸준하게 노력하는 거예요. 월요일 날 학교 가서 공부하고 화요일 날은 놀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냥 수업 시간도 열심히 하고 또 내가 오늘 배웠던 것 어, 내일 다시 배우는 게 아니니까 그날 다 알아버려야 된다 하는 당부를 내가 드렸듯이 중단 없는 마음, 항상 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뒤바뀌지 않는 불전도심, 뒤바뀌지 않아야 돼. 내가 잘 나가다가 좋은 생각에 항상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갖고 있다가 어떤 상대가 나를 기분 나쁘게 한다고 싹 바꿔줘 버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뒤바뀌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금강경 오과에서 응여시주야 여시항복기심이 바로 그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을 항복받아야 되냐. 네 가지를 또 항복받아야 되는 거야. 우리 오래 다녔던 우리 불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항복받아야 되는 거야. 나라는 생각, 너라는 생각을 떨쳐버리고 우리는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너는 인간이고 너는 축생이고 하는 그런 생각도 버려야 된다. 불교는 살아있는 생명체를 죽이면 죄가 되지만 다른 종교는 사람을 죽이면 죄가 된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우리 학생들도 항상 우리가 나를 해치지 않는 개미나 다른 축생들 함부로 죽이지 말고 또 뭐 파리나 모기를 죽인다 하더라도 포악하고 잔인한 마음으로 죽이는 게 아니라 너는 죽어서 나비가 되라 하는 마음, 너는 죽어서 잠자리가 되라 하는 마음으로 딱 죽이면은 그게 죽어서 이제 잠자리가 되고 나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잠자리와 나비는 항상 아름답게 보이잖아. 근데 모기나 파리는 맨날 우리 모기가 사람 피를 빨고 하니까 죽여야 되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한 단계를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좋은 생명체로 태어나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죽이면은 죄를, 살생죄를 덜, 덜 받는다 하는 얘기를 했듯이 적어도 우리는 항상 그런 삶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중생상, 딱 떨쳐버려라. 중생심을 떨쳐버려야 바로 중생은 육도 윤회에서 계속 돌고 돌지만은 딱 벗어나면은 생과 사가 없는 생사해탈하는 게 바로 불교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생사해탈하신 분이고 우리는 육도 윤회를 하는데, 그래서 중생이라는 생각을 딱 떨쳐버리고 중생을 벗어나자 하는 게 불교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수자상도 마찬가지죠. 내가 얼마만큼 살 것이다. 무량수의 삶을 사는 거예요. 무량수의 삶을 사는 것은 과거지사 몽중시요. 과거 우리가 살아온 것이 꿈속 같아. 미래지사 여계시다. 미래도 미래도 꿈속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살 것이다. 금일 불자 하처거. 금일 우리 불자들은 그러면 어느 곳에 머무를 것이냐. 동거 출래 무량수라. 겨울이 가고 봄이 오듯이 지금 가을이 왔죠. 좀 있으면 눈날이난 겨울이 올 거예요. 끊임없이 돌고 도는 것이 마치 무량수의 삶을 사는, 한량없는 생명을 사는 거예요. 그런 게 우리는 죽었다고 해 그냥 해서 그냥 슬퍼할 것도 아니고 새로운 생명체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니까, 무량수의 삶을 사는 것이니까 우리는 지금 나이가 내가 뭐 육십이다, 앞으로 백 세 시대인 게 사십 년 더 살겠지 하는 그런 생각을 딱 떨쳐버리고 우리는 끊임없이 하루하루를 보다 더 착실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에서 덕산스님 딱 깨달았거든요. 과거도 얻을 수 없고 미래도 얻을 수 없고 현재도 얻을 수 없다. 그래서 그냥 있는 그 자리에서 항상 열심히 살아야 돼. 내가 특기로 쓰고 있는 게 어제는 지나간 오늘이요, 내일은 다가올 오늘이다. 오늘, 오늘 최선을 다하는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다 했거든요. 아름다운 삶은 누가 만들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니까. 그래서 불교는 사법인이라고 딱 거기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제행무상. 그래서 이미 금강경에서 옥과에 보면은 범소, 유상, 재시, 허망, 약견재상, 비상, 즉견, 열애라 그런 얘기가 있죠. 무릇 있는 것은 다 허망한 것이다.
그래서 허망하지 않는 것을 바로 깨달으면은 바로 여래를 증득할 수, 여래를 볼 수 있다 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모든 건 무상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도 계속 끊임없이 번뇌 망상이 일어나고 그냥 뭐 그런 딱 붙잡고 있는 게 아니고 화두를 붙잡아도 화두만 딱 붙잡아지지 않고 그러거든요. 산천 초목도 무상하고, 어제 우리 스님들하고 이쪽 저쪽 동상면으로 해가지고 위봉사 쪽으로 왔는데 아주 단풍이 아름답게 들었더라고. 단풍 아름답게 든 걸 보면서 정말 우리도 단풍과 같이 아름답게 늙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야. 그냥 단풍 들고 좀 있으면은 며칠 후면 싹 다 떨어져 버리고 앙상한 가지만 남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이 내년에 다시 이 이파리가 또 다시 피고 여름에 녹음이 우거지고 가을에 단풍 들고 끊임없이 많은 산천 초목도 변화하는 것이고 우리 모습도 변하는 것이고 여러분들 마음도 변하고 하나도 그대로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정말 확실하게 무상만 알면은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이래도 좋고, 에? 나한테 잘못하는 사람도 때로는 잘못해서 끊임없이 잘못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또 잘할 수도 있고 그러거든요. 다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상하기 때문에 일체개고야. 이 사바세계를 사는 우리들은 항상 희노애락이 함께 하는 거지 날마다 즐거운 일만 있고 날마다 행복한 일만 있는 게 아니거든. 슬픔도 있고 괴로움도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무하다, 제법무아, 법이라는 것은 영원한 게 아니고 내가 지수화풍 사대로 뭉쳐서 이 육신을 이루었지만은 어느 때에 지수화풍 사대로 흩어지는 것이다 하는 내용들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항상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에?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들한테는 에, 정말 가능성이 아직은 없어. 열반적정, 바로 깨달음 얻어 생사해탈하는 그 길, 그것은 다음 생으로 미루고 금생에는 보살도를 실천하는 삶이 됐으면 좋겠다. 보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신도들한테, 여성 신도한테 보살님 하죠.
관세음보살, 문수보살, 보현보살, 지장보살 같은 그런 분을 보살이라고 하는 거고, 옛날에는 우리도 보살님 소리 안 하고 보월보자 절서자 보살님 그렇게 불렀거든요. 남자들한테는 거사님, 처사님 그렇게 부르는 건데, 보살이 되라고 하는 내용으로 보살님 하는 거니까 내가 보살이 됐다 하는 생각하지 마시고 보살이 되는 방법까지도 나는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보살도를 실천하는 게 바로 좋은 일 하는 일이 보살도를 실천하는 것이고, 좋은 일 하기 위해서는 항상 상대 입장으로 돌아가 생각해라. 내 방법까지 말씀드리는 거예요. 역지사지. 상대 입장으로 돌아가 생각해 보면은 상대가 뭘 원하고 상대가 뭘 기다리고 상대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서 좋아하는 거 해주는 게 보살이요. 예, 그래서 보살도 실천에 여섯 가지가 있죠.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원바라밀, 역바라밀, 방편바라밀, 지바라밀. 열 번째 지바라밀은 지혜지자가 아니고 알지자. 그 앞에 아홉 가지를 통달해서 다 알아버리기 때문에 지바라밀이라. 알지자로. 그러니까 그거 너무 불교는 정말 공부해보면 공부할수록 정말 논리정연하고 확실하다. 항상 보시바라밀을 성취하면은 어떤 곳에 환희지혜. 항상 베푸르니까 받는 사람 기쁘고 주는 사람 기쁘고, 계행 도리를 다하는 삶, 사람으로서 도리를 다하는 삶이 가장 잘 사는 삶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도리를 다하는 삶이 바로 이구지, 전혀 때가 없는 그 지위에 올라가는 거예요. 인욕바라밀을 성취한 발광지, 정진바라밀을 설정 염해지, 선정바라밀을 하면은 선정을 열심히 닦으면은 난승지, 전혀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지혜바라밀은 지혜를 닦기 때문에 바로 바라밀을 성취하는 그런. 그래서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 사바세계를 무대로 좋은 일하면 살겠습니다 하는 생각 가지고, 좋은 일이라는 것은 우리 학생들은 학교 가서 열심히 바르게 수업 잘 받고 부모님의 을 속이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되겠고, 또 부모님은 자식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자식들도 부모님을 닮아간다. 그래서 여기 오신 어머니들은 아주 훌륭한 어머니였고 또 자녀들도 비록 일박 이일 점심 먹으면 다 떠나게 되지만은 일박 이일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해야 될 역할을 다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을 우리 함께하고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야기새끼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열애를 볼 수 없다 하는 것은 어떤 만약 어떤 사람이 형상으로서 부처님을 보려고 하거나 소리로서 부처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것은 그런 사람은 삿된 행동을, 삿된 길을 간다. 시인행사도. 그렇기 때문에 절대 열애를 볼 수 없다 하는 내용이 금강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금강경 사구게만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니까 삼십이 과 마지막에 딱 보면은 일체유위법 여몽한포연열의 여기전 응장여시관이라. 일체유위법, 유위법과 무위법이 있거든요. 함이 있는 법은 마치 꿈 같고 또 환상 같고 물거품 같고 또 그림자 같고, 그러고 또 역시 이슬 같고 또 번개 같고, 이게 살아가는 삶이 그렇게 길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꿈 같고 환 같고 그림자 같고 아까 이거 물거품 같고 어, 또 이렇게 딱 번개불 같고, 그렇게 응당 이렇게 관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루하루를 열심히 열심히 잘 살아야 돼요. 아, 우리가 항상 살아가는 삶, 삶에서 어떻게 사는 게 바르게 사는 삶이냐. 오직 오직 유자 마음 십자, 오직 마음을 깨끗하게 갖는, 청정하게 갖는 게 잘 사는 삶이다. 그리고 작년에 사자성어는 심의 무법, 마음밖에 따로 법이 없다. 그래서 불교는 마음 다스리는 종교고 마음을 바르게 쓰자는 종교니까 항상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 자성짜리 마음을 바르게 쓰고 마음을 아름답게 쓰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렇게 금강경의 요지만 아까 약속한 대로 나는 삼십 분 안에 끝내겠다 해가지고 내가 마음 바쁘게 빨리 끝내줘야 약속이 되는 거니까 저 아이들을 내가 데리고 들어오면서 이십 분만 내가 얘기할 거니까 가자 하니까 다 따라 들어왔어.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앞으로 어, 훌륭한 어, 전라북도 인재, 대한민국 인재가 되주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학생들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